비 안 맞았구나. 우산 속에 있느라고. 어, 그래. 아, 이쁘다 우리 구름이. 뭐 이렇게 막간을 이용해서 안아주고 맘마 줄게. <laughs> 비 많이 그쳤어. 응, 그래, 맘마 먹자. 여기다 줄게. 여기 맘마. 그 안에다 줄게. 받아. 응. 우산 속에서 먹으니까 좋다. 비 안 맞고. 아, 이쁘다 우리 구름이. 내가 한 시간 후에 또 올 테니까 비 맞고 돌아다니지 말고 우산 속에서 쉬어. 비 왔는데 비 안 맞았어? 응, 이쁘다 우리 골디. 이쁘다 골디. 비 지금 오늘 낮에도 비 많이 왔고 비가 지금 오는데 괜찮아? <laughs> 배고프지? 맘마 줄게. 응, 기다려. 기다려, 어, 기다려. 맘마 줄게. 응, 밤에 비 맞지 않고 해. 비 안 맞도록 해. 아, 이쁘다 우리 골디. 이쁘다 골디. 물은 아침에 갈아. 아침에 왜 안 나왔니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아침에 왔는데 너 안 보였어. <laughs> 야, 이 자식. 이쁘다. 배고팠지? 밤에 비 많이 올 거니까 비 잘 피해. 이쁘다 우리 이쁘네. 응, 남기지 말고 다 먹어. 밤에도 비 많이 올 거야. 내일 아침에도 오고 비. 내일 아침에 늦지 마. 부르면 나와. 이 근처에 있다가. 그래야 맘마 먹지. 그래. 아, 이리 와, 빨리 와. 새끼는 어디 갔니? 맘마 먹자, 빨리 와. 비 온 빨리 비 피해. 어, 장맛비가 좀 올 것 같으니까 빨리 와, 일로. 어, 새끼는 어디 갔어? 어, 어, 왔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일로 와, 일로. 어, 맘마 먹어. 어, 그래. 아유, 이쁘다, 우리 똘똘이. 물은 여기 있다. 이쁘다, 우리 똘똘이. <laughs> 새끼. 오늘 밤에 비 많이 올 거야. 장맛비. 내일 아침에도 오고. 비 잘 피해야 된다. 새끼 잘 보살피고. 아, 이쁘다, 우리 똘똘이. 그래, 내일 보자. <laughs> 맞아. 아, 이쁘라. 어, 먹어라. 테리야, 맘마 맛있게 먹어. 응, 그래. 비 맞지 마. 오늘 밤 비 오고 내일도 비 온다. 응, 그래. 천천히 먹어, 테리야. 이쁘다, 우리 테리. 아, 이쁘라. 이쁘다, 테리.
안 맞았어. 비 많이 왔는데 우리 장남이 이쁘다. 어, 이쁘라 우리 장남이. 어, 이쁘라 우리 장남이. 음, 이쁘다 장남이. <laughs> 이쁘다. 아이고 이쁘라 우리. 비 안 맞았네 우리 장남이. 아이고, 아이고 이쁘라 우리 장남이 비 안 맞았구나. 그래, 여기 있어서 그랬구나. 응, 마마 먹자. 응, 가서 이렇게 둘밖에 없어. 니네들 둘밖에. 여기 작은 이쁘니까 그래도 여기 집 지켰고 있었구나. 두 명이 안 보이네. 큰 이쁜이하고 등점이가 안 보여. 그래, 비 맞지 않도록 해. 밤에도 비 올 거다. 이쁘라 하백이 어디 가서 있었어? <laughs> 비 안 맞았니? 맘마 먹자. 하백아 이쁘라 우리 하백이 비 안 맞았어? <laughs> 아이고 이쁘라 우리. 아이고 이쁘라 우리 하백이 아주 이쁘다. 응. 밤에 비 오면 저 집으로 쏙 들어가. 여기 있지 말고 여기 젖어서 있을 데가 못 돼. 저 보로 바꾸도 지금 박스도 지금 다 젖었어. 안 돼. 그래, 밤에 비 잘 피해. 오늘 비 오락가락 할 거야. 많이 와. 그러고. 아이 이쁘라 우리 바둑이 하백이. <laughs> 이쁘다 하백이.